하헌기 대변인.
윤석열에 대해서 인권침해 얘기 뭐 많이 하는데 인권침해 한 적이 없습니다. 잠을 안 재운 적도 없고 밥을 안 준 적도 없고요. 고문에서 뭐 강제로 자백받은 적도 없고 그렇습니다. 인권 다 지켜지고 있고요. 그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위가 전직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뭔가를 착각하고 있는데 조두순이라고 예를 들어보자고요. 조두순이라고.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조두순보다도 더 형량이 높을 거예요. 유죄가 나오면. 사형 또는 무기수잖아요. 극악범이잖아요. 근데 우리가 조두순이 뭐 전자발찌를 찾는지 수갑을 찾는지 관심 있습니까? 없잖아요. 병원 갈 때 보통 그렇게 해요. 왜냐면은 도망가거든요. 도망가면 그동안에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도망갔을 때 잡기 위해서라도 전자발찌 채우고 수갑 채워서 갑니다. 보통. 근데 윤석열한테는 전직 대통령이니까 다르게 대한다? 극악범인데요. 이 사람 성범죄자보다도 더 높은 형량 받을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저는 아까 세 분이 잘 말씀해 주셨지만 무슨 치해법권도 아니고 보통 소환조사 세 번 불응하면 당연히 체포를 하는데 그 구인하려고 하는데도 그게 무슨 변호인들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울구치소장한테 경질성 인사를 한 거지 않습니까? 이게 매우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법과 절차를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소위 범털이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이 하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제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